이게 얼마만에 몸이 기억하고 있는데? 아, 수고하셨습니다. 제대로 하시네. 확실히 하고 나니까 개운하네요. 진짜로. <laughs> 하루 오늘 신입사원 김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자리를, 예, 딱 봐도 저기, 여기 제 자리. 원래 신입사원이 중앙에 앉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좀 말씀드릴 거는 뭐 협조전화 공지 드렸는데 신차교육 그 애니 아이오니하고 두 명씩 이제 들어갑니다. 그래서 제가 교육 참석자분들께 협조전화 공지해드렸는데요.
다른 분들 다 필기했는데 선생님 필기 안 했습니다. 아무것도 안 적었습니다.
아, 제일 머리가 좋으신 분이어가지고요.
예. 아, 네.
네, 예,
암기하시는군요. 예. 아, 근데 되게 젊으신 것 같은데 여기서 이제 대장님 그러면
아닙니다. 이분들이 열심히 일하고 잘할 수 있도록 제가 서포트 해드리는 예, 예.
아, 팀장님이셨구나. 아, 알겠습니다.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아, 채팅도 되네.
네, 채팅도
아, 아니, 그럼 매일매일 아침에 이렇게 화상 회의를 하는 겁니까?
예, 매일 주간 화상회의를 하면서 뭐 이슈 사항이라든지 고객 불만 사항들 같은 것들 공유하면서 전국적으로 좀 개선이 될 수 있도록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음, 어, 보통 이제 그 화상회의 하면 어떤 이야기를 하나요?
네. 주로 이제 전국에서 발생하고 있는 뭐 문제점들이나 아니면 고객 불만 사항들 같은 것들을 이제 접수받아서 타 지역에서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사전에 저희가 이제 숙지를 해서 좀 더 원활하게 대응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교육들을 좀 진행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어, 아, 그러면은 약간 그런 뭐 고충 같은 부분들이나 이제 공통적인 그런 부분들 좀 공유하는 부분이네요.
네. 예, 공유하는 부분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제 공유하는데 크크크, 크크크 막 채팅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좀 회의 환경이 이렇게 딱딱하지 않고 이렇게 부드럽게 좀 진행하기 위해서 예, 예, 네.
아, 그렇죠. 예. 아, 부드럽게. 예. 또 오전이니까. 예. 아니, 아까 뭐 보니까 뭐 무슨 5급이라고 이렇게 나오던데. 아, 우리 김승환 님이시구나.
저 직급 중이고 아니, 이분은 다른 분이시고 저는 여기 박명현이라고 합니다.
아, 예. <laughs> 아, 정비 4급, 5급 이런 게 있는데 입사하신 지가 얼마, 되게 오래 보이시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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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지금 5년 차, 예, 예, 동안이라서
아, 5년 차. 아, 동안이라서. 뭐 어려운 점이나 이런 건 없습니까?
5년 차 되면서 좀 아직 신입은 아니라서 아직 예, 적응이 좀 돼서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아, 아, 아직까지는 괜찮습니까?
예, 예, 네,
아, 남부 서비스 센터에 뭐 자랑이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예, 마스코트 아닙니까?
자랑이요. 네, 제가 또 마스코트이기도 하고 <laughs> 전국에서 또 탑이라고도 할 수 있죠.
<laughs>
예.
아, 어떤 게 답입니까?
저희가 공유 같은 것도 많이 진행하기도 하고요.
아,
저희가 뭐 해결 안 되는 차들 또 이제 원활하게 받아서 예, 처리도 하고 또 이제 센터 규모가 크다 보니까 좀 다양한 문제들이 또 많이 접수가 돼서 그런 부분들을 좀 더 많이 공유할 수 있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예. 아, 혹시 조합원님이신가요?
예, 맞습니다. 예, 예, 네,
그러면 이제 우리 조합원으로서 이제 좀 뭐랄까요, 좀 이제 뭐 뿌듯함이나, 예, 뭔가 좀 자랑스럽다 이런 게 좀 최근에 좀 있습니까?
네, 네. 되게 굉장히 잘하시고 계시고 이제 뭔가 문제가 발생하면 해결하려고 하시는 의지도 되게 강하시고요.
아, 조합이 뭐 잘못하면은, 예, 저한테 얘기하세요.
그래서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우리 아니 뭐 지부장님이 이제 뭐 거의 뭐 우리 아빠 같은 사람이니까, 예, 제가 뭐 다 뭐 해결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예, 네네네.
예, 뭐 잘 못하는 점 있으면 언제든 얘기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근데 언제 시작하나요? 화상 아, 했어요?
아, 지금 시작하고 있어요. 예, 예, 방금 시작했어요. 네.
아까 시작하기 전에는 막 크크크 올라오고 분위기가 좋았는데 업무를 시작하고 나니까 야, 준비되었습니다.
네, 시작하면은, 예, 예. 네네네.
예. JX1이 무슨 차인가요?
지금 GV80이 프로젝트명입니다.
아, GV80이 JX1 디젤 차량으로 이렇게 아, GV80 사고 싶습니까?
네네네. 네네네. 아, 예, 사고 싶습니다.
아, 저도요.
여건만 되면. 네.
<laughs> 야, GV80은 예술이에요, 진짜.
너무 잘 나왔어요.
예, GV80 사길 추천을 많이 하시나요?
아, 예, 저는 많이 합니다.
아,
저희도 신차 교육을 가면은 경쟁 차종이라고 하죠. 뭐 벤츠나 BMW라든지 독일 3사, 독일 3사의 그 경쟁 차종을 저희가 시승을 다 해봅니다.
<laughs> 그쵸, 독일 3사. 아, 아, 아,
해보고 비교도 해보고 편의사항이라든지 주행 성능 뭐 이런 감성적인 부분도 되게 평가를 좀 하거든요.
벤츠 GV80. 하나, 둘, 셋.
아, GV80입니다.
<laughs> 사람은 거짓말 하지 않거든요.
네,
예. 그래서 뭐 저는 현대자동차 노동조합에 대해서 이제 작년부터 열심히 이렇게 활동을 하지만, 예, 저는 이제 벤츠를 탑니다.
네네, 네네네. 아, 그래요?
<laughs> 근데 끝나고 나면 진짜 GV80으로 저는 진짜 넘어가고 싶은 진심이 있거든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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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우리 하이테크 팀의 이제 홍일점 화상회의 중이시, 어우, 예. 제주도에 있는 분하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까? 예, 잘 보입니다. 화면 잘 보입니다. 네. 아, 제 얘기는 안 들리죠?
네네.
아, 네. <laughs> 너무 크게 얘기했네요. 아니, 근데 입사하신 지가 얼마나 되셨습니까?
3년 차?
3년 차. 아니, 근데 다들 막, 예, 남자분들만 계셔가지고 진짜 아니 딱 여성분이 딱 한 분만 계신 것 같더라고요. 맞습니까?
네, 지금 저희 팀에는 한 명 있어요.
아, 혼자 또 여성분이시면 분명히 또 좀 이렇게 뭐 애로사항이나 그런 부분 또 있을 것 같은데.
다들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네. 저는 그리고 또 공대를 나왔어가지고,
아, 공대 아름이. <laughs> 네, 공대에 나와서 바로 이쪽으로.
네네. 편해. 네.
그럼 처음부터 현대에 입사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으로 입사를 하신 건가요?
어, 네. 그랬던 것 같아요.
아, <laughs> 너무 우리 교과서적으로.
너무 당황스러워가지고.
<laughs> 아, 예. 이제 우리 하이테크 팀에서 제일 이분만큼만 내가 직장 생활 했으면 좋겠다, 그런 분이 있습니까? 제가 그분 찾아가겠습니다.
아, 진석 선배님이요.
그러면
네, 진석 선배님.
진석 선배님.
<laughs>
네. 왜 그분을 왜 추천하시는 겁니까?
팀원분들과 되게 화합이 잘 되시는 것 같아요. 되게 재밌으시고, 네.
재밌으시고.
되게 열심히 하시고.
아, 그분은 결혼하셨나요?
아, 네, 하셨어요.
아, 안타깝군요. <laughs> 그럼 이제 진석 선배님 만나고 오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예, 어디 계십니까? 진석 선배님, 아, 이제 후배, 이제 직장 후배가 닮고 싶어 하는 우리 하이테크 팀의 1등 선배님. 예. 도대체 왜 왜 그런 걸까요? 예, 우리 팀에서 좀 화합도 잘 되고 화목한 이유가 좀 비결이 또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다들 뭐 모난 사람 없이 열심히 하시는 것 같습니다. 팀워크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우리 막내가 하지 못했던 이야기를 선배님께 한번 제가 여쭤보겠습니다.
네.
우리 조합은 잘 하고 있는 것인가? 예, 왜냐하면 이제 또 이제 그 언론들이 봤을 때는, 대중들이 봤을 때는 뭐 허구한 날 파업하고, 허구한 날 임금 협상하고, 허구한 날 뭐 강성노조, 귀족노조 얘기가 많은데 어떻게 최근 트렌드를 좀 잘 따라가고 있는지 콕콕 좀 찝어주세요.
네.
모자이크 처리해드리겠습니다.
예, 예전보다 좀 파업도 좀 적게 하는 것 같고.
또 민주적으로 또 노조 정책을 이렇게 따라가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안 좋은 얘기가 없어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아, 그러면 지금은 좀 잘 가고 있다, 그런 평가가 맞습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아, 그 부분은 지부장님이 잘해서입니까?
모든 조합원이 열심히 해서 그렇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역시 사회생활 역시 잘하시는 걸. 야, 이게 두루뭉실하게 그냥 잘 돌아가시네요. 그러면 이제 또 많은 또 우리 현대차를 소유하고 계신 분들께서 입고를 하실 것 같은데, 뭐랄까요, 이제 뭐 당부의 말씀? 찾아오기 전에 당부의 말씀 그런 게 좀 있을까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여기 서비스 현장에 일하시는 분들이 또 다 인격체니까 그래서 또 너무 심한 말만 좀 자제해 주셨으면.
그럼요. 우리도 이제 감성 노동자란 말이에요.
<laughs> 네, 맞습니다.
예, 그런 부분들은 좀 지킬 건 지키고 대화로는 좀 잘 풀어줬으면 좋겠어요.
예.
이제 그런 분들이 좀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네.
맞죠?
예, 맞습니다.
예, 아, 우리 진석 선배님, 예, 우리 하이테크 팀의 이제 가장 이제 닮고 싶은 롤모델 우리 진석 선배님 만나봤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화이팅!
화이팅!
네, 아, 박수가 나오고 막 그렇습니다. 아, 역시 잘하시나 봐요. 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우리 4차는, 깜짝이야.
아니, 체험하러 오시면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아니, 현대자동차 아니 주식 보고 있었습니다. 아니, 이제 떨어졌나 올라졌나 보고 있었습니다.
요거 볼트 있지 않습니까?
네.
요거를 다 뜯으세요. 아, 뜯어요 빨리.
아, 네, <laughs> 네, 네. 저 또 다른 데서 또 불러가지고 추석.
빨리 가십시오.